안녕하세요, 오덕포텐의 비케이입니다. 여러분, 고기 다들 좋아하시죠? 이번 갑분리뷰는 무려 고기 맛집입니다. 일산 라페스타에 위치한 고기 맛집 고기명인 김삼관 일산 라페스타점에서 우리 써니사랑님과 같이 맛있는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식당 안으로 들어서면 각 테이블마다 스타일러 기기들이 하나씩 들어가 있는 것이 눈에 띕니다. 손님들 옷에 고기 냄새 배는 것을 막기 위한 식당의 큰 배려가 느껴집니다. 고기명인 김삼관 신재호 대표님은 한국문화예술명인회에서 수여하는 팔도 명인 대상으로 육류 발효 조리 부분에 수상할 정도로 고기 요리에 자부심을 가지신 분이라고 합니다. 이 푸짐한 한상을 보세요. 이게 고기와 같이 먹게 될 반찬과 쌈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먹게 될 고기는 생삼겹살, 이 밀리미터 삼겹로스, 제주 흑돈 차돌, 쫄깃목살입니다. 전부 국내산 일 등급의 한돈이 되겠습니다.
음, 이 밀리미터하고 요거 생삼겹 올려드릴게요.
자, 이제 맛있는 고기 굽는 모습을 함께 감상하시죠.
이 밀리미터 삼겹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익어가지고 이제 여기 숙주나물하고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쪽 소스에 찍어 드시면 맛있습니다. 이게 김치, 삼겹살, 관자, 김삼관자.
음. 음. 얘는 진짜 맛있다밖에 말을 표현을 못하겠어요.
차돌하고 숙주랑 김치 이렇게거든요. 굉장히 맛있어요.
여기 고사리, 미나리.
음. 네, 굉장히 맛있어요. 고기랑 쌈이랑 참 이렇게 해서 음. 음. 먹으면서 맛있어가지고 생각이 나- 날아가요. 뭔가 어? 무슨 말 해야지? 막 이러면서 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를 마- 맛을 어떻게 표현해드려야지? 막 이런 거?
뭔가 좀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없어요?
제가 오징어 젓갈 많이 좋아해서 음. 이렇게랑 저는 욕심쟁이니까 고기 한 개 더 먹겠습니다. 관자 한 개 더해서 어떻게 구워도 이제 좀 많이 맛있는 맛? 네, 많이 맛있는 맛.
다음 메뉴로 강원도의 막장을 이용한 막장우동과 매콤 새콤한 비빔국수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고 우리 면발도 탱글탱글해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요. 음. 음. 매콤하게 맛있어요. 매콤하게 맛있고 저, 저 살짝 새콤하게 모든 게 조화롭게 돼가지고 맛있게 비벼져 있어요.
자, 오늘 영상 보시고 고기가 땡기신가요? 그럼 일산으로 오실 일이 있으시다면 고기명인 김삼관에 한번 찾아와 보세요. 그럼 채널 구독과 좋아요, 공유, 그리고 알람 설정, 여유가 되신다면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안녕히 계십시오.
아, 파채랑 파채를 별로, 별로 못 건드렸으니까.